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선생님, 말씀하소서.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자, 오늘 이 누가복음 7장 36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을 맞이하는 두 사람의 대조적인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죄 많은 여인입니다. 여기 이제 36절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그러죠. 여러분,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벌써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과 경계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식사에 청했다라는 건 이 바리새인은 그래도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이 열려 있고 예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리새인이 이제 예수를 초청했다라는 소문이 사실은 주변에 이제 막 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하되 약간의 이게 뭐라 그럴까, 거리두기를 하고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여러분, 초대를 하면 마음을 활짝 열고 맞아들이고 말씀하시는 걸 아멘 하고 들을 준비를 하고 초대를 해야 되는데, 주변 눈치를 보니까 예수님한테 너무 잘해줘도 눈치가 보이고, 예수님을 너무 찐이해도 눈치를 보이고, 그렇다고 초대했으니까 아주 냉대하면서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청빙을 하는데 약간의 이제 이 거리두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제 41절에 이제 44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그럽니다. 자, 손님이 오면 마땅히 극진히 발 씻을 물도 주고 손 닦을 물도 주고 해야 되는데 초대를 해놓고 앉으시죠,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유대인으로서는 당연히 정결례, 남의 집에 들어갈 때는 부정함을 씻기 위해서 정결례를, 일종의 작은 정결례죠. 손 씻을 물을 주는 게 마땅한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예수님을 초대하기는 했지만 이미 이제 좀 결례를 이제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서 이 바리새인은 나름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판단하려고 했던 마음이 많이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40절에 선생님 말씀하소서 그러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여러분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뭐라 그럽니까? 주여 말씀하소서 그러죠. 이 하인의 종, 이 하인을 낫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가서 부탁을 할 때 주님이라고 부탁을 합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은 선생님, 그러니까 아주 아주 고상하면서 적당하게 예수님께 거리를 두는, 아니 그럴 거면 이 초대를 하면 이 초대받는 분이 얼마나 어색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초대하기는 했는데 좀 이렇게 불편하게 해드리는 이런 모습이 바로 이 바리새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제 거기서 식사를 하는데 37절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었다 그럽니다. 아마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 아주 유명한 여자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여자가 와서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여러분 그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이렇게 대문이 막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집 들어가면 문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딱 열려서 이렇게 보면은 아, 저게 <laughs> 누가 있구나. 그 또 소문도 있고 또 사람들이 모이면 알죠. 이렇게 딱 보고 향유를 담은 옥합, 여러분, 이 향유를 담은 옥합은 아주 귀한 거죠. 보통 신부들이 결혼할 때 신부 지참금처럼 가지고 다녔던 아주 큰 재산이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5천만 원에서 한 1억 정도의 가치가 있는 아주 귀한 향유였죠. 자, 이거를 이 옥합 향유는 대부분 이제 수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것이죠. 이거를 가지고 와서 38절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자, 예수님 뒤로 왔다. 여러분, 그 당시에 식사를 할 때 테이블의 모양은 그냥 일자 테이블이 아니라 보통 이제 U자 테이블로 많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앉아 있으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앉아 있는 거죠. 근데 와서 저 구석으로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서 예수님 발 곁에 딱 서서 막 울다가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발을 보았죠. 자, 시몬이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식사하는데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으니까 발에는 먼지가 그대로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이 귀한 예수님의 발이 흙먼지가 있는 건 예수님이 제대로 지금 대접을 받지 못하고 일종의 이 주인으로부터 냉대를 받는 모습을 발을 보면 아는 겁니다. 그걸 보고 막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로 그 발을, 눈물이 툭툭툭툭툭 떨어지는데 그 눈물로 적시고 그 다음에 자기의 이 머리털로 잘 닦고 발을 닦는 거예요. 발을 닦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다 깨끗하게 닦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향유를 깨가지고 발에 붓습니다. 극진한 손님 대접을 이 죄인인 여인이 해드리는 거죠. 자, 이 모습을 보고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얘기를 합니다. 만일 이 사람 <laughs> 예수님이 이 사람인 거예요. 만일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자기를 지금 만지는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자, 그러니까 이 여인이 누군지는 바리새인도 알고 그 당시에 그 동네에 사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여인이 얼마나 죄인인지, 그러니까 이 영화에, 예수님 영화에 보면 이 여인은 귀신 일곱 들린 막달라 마리아로 등장을 하죠. 만약에 막달라 마리아라고 한다면 정말 방황하고 방탕한 여인, 또 이제 어떤 학자들은 이런 모습이면은 여인이 이 정도면 창기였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다가 귀신도 들리고 아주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었는데 이 여인이 와서, 여러분 보통 유대 여인들은요 머리에 이걸 씁니다. 이게 머리를 이게 보여주는 건 수치라고 생각을 했죠. 이렇게 가리는데 와서 머리를 다 풀고 닦아주는. 그러니까 다들 보고 충격을 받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저 여인이 어떻게 저러냐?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눈물이 떨어져. 그러니까 향유를 붓기 전에 눈물부터 떨어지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하신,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 예수님 너무 귀해서 예수님을 찾아서 뭔가 사랑을 표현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싶은데 예수님이 계시다고 하는 그 집에 들어가니까 예수님이 제대로 대접을 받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또 예수님의 발을 보니까 여전히 더러운 그 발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음에 나에게 이렇게 소중하고 귀한 예수님이 왜 여기서는 이렇게 대접을 받나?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이 되면서 감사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든 이 마음이 막 동하면서 눈물이 콸콸콸콸콸 쏟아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고, 또 발만 닦아주는 게 아니라 제일 귀한 향유, 이거를 발에 바릅니까? 이거 보통 머리에 부어야죠. 근데 제일 귀한 이 발, 제일 지저분하다는 그 발 가장 귀하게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죠. 예수님이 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시몬아, 내가 너에게 이를 말이 있다. 그러자 이 시몬이 냉랭하고 거리를 두면서 격조가 있게 교양 있게 선생님 말씀하소서 그러죠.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500데나리온, 500데나리온 하루에 100데나리온씩 받으면요 500데나리온은 거의 2년치 연봉이 됩니다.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줬는데 갚을 것이 없는데 둘 다 탕감해 주었는데 둘 중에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그러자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사람이 더 주님을 많이 사랑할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네 판단이 옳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몬의 생각을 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그러니까 이 시몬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좋은 가르침이 있긴 있는데 약간 조심스럽고 위험한 분, 경계해야 할 분, 거리를 두어야 할 분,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여자는 오자마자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발을 닦고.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을 많이 하면 내가 섬기고 덮어주고 사랑해 주어야 할 것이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의 제일 흙먼지 나는 발이 먼저 보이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은 이 눈을 이렇게 뜨면서 경계하면서 흠잡을 게 없나 이런 것만 보는 거죠. 흠잡을 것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서도 연약한 부분을 보면 마음이 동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약한 부분을 보면, 아, 이 교회는 왜 이래? 이 교회는 왜 이 모양이야? 이 교회는 이게 안 좋아. 투덜투덜 한단 말이죠. 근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 이 교회가 이 부분이 필요하겠구나. 그러니까 기쁘게 내가 사랑으로 섬기는 모습을 찾아간다는 것. 이 여인이 바로 주님을 향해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너는 45절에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예수님 오신 다음에 보통 유대인들은 이게 주님이 귀한 분이 오시면 이 볼에 입을 맞추죠. 감사하게. 중동의 인사가 그렇죠. 근데 이 바리새인은 인사도 안 하는, 그냥 어휴 어서 오십시오 이러고 만 거예요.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했다. 이게 존귀한 분이 오면 머리에 감람유를 부어드리는데 너는 내 머리에 이렇게 머리에도 하지 않는데 이 여인은 제일 지저분한 발부터 부으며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이 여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그렇죠. 사랑함이 많은 것을 알았습니다. 사함받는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렇죠. 그러면서 이 여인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귀한 선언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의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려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크신 은혜가 내 가슴에 절절히 넘쳐야 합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해서 주님이 이렇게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게 당연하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이렇게 많이 사랑하시고 내가 내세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만 크신 은혜로 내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셨다. 그러니까 탕감함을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 삶에 주님이 주신 은혜가 큰 사람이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우리 삶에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발견해야 되겠죠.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 은혜를 떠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적당히 거리두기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게 독입니다. 주님을 많이 사랑하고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또 내가 가서 막 내 소중한 것들을 깨면서 발을 닦아드리고, 여러분 그렇게 해봐야 별로 티나지 않습니다. 예수님 발 닦아드리면 거기서는 존귀해지지만 또 다시 밖으로 나가시면 흙먼지 또 쌓이는데요. 그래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이 그런 우리를 기억하시고 존귀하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님을 사랑하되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많이 사랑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해 보이는 거, 부족해 보이는 거, 왜 저러냐고 정죄의 손가락을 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감사함으로 섬기고 덮고 붙여주고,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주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보실 때 이 여인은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얼굴만 보면 아는 유명한 죄인일지 모르지만 예수님 보시기에는 돌아온 탕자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었습니다. 너무나 귀한 이가 돌아와서 귀한 사랑을 베풀고 섬기려고 하는 그 모습이 우리 주님께 얼마나 귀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끝까지 갖고 있는 마음, 지켜야 될 마음이 이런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셨으니 마땅히 주를 위해 내 귀한 향유를 깨고 제일 지저분해 보이는 주님의 몸의 구석구석을 닦고 섬기며, 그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눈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격 없고 공로 없는 저희들을 오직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부어주셨으니 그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평생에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마르지 않게 하시고 강물과 같이 우리 심령에 풍성하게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한없이 사랑하고 우리 눈에 감사와 감격의 눈물이 메마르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늘 크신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하며 감격하며 자랑하는 성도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